안녕하십니까. 한동훈 전 대표가 지금 이제 그 국회에서 긴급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하는 중에 그 기자회견 속보가 계속 뜨고 있는데, 내용은 이제 뭐냐? 내용은 뭐냐? 이렇게 그 했습니다. 핵심은요. 핵심은 이제 그 본인에 대한, 본인에 대한 이게 징계가요. 이거는 이제 그 제이의 계엄이다. 제이의 계엄이다. 본인에 대한 이게 그 징계라는 게 계엄이다. 그러면서 이게 내가 그때 계엄을 내가 막아냈지 않느냐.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게 그 국민과 당원과 함께 계엄을 막아내겠다. 그러니까 당에서 자기를 제명한 거는 이게 그 계엄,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 선포한 게 똑같고, 계엄 때 한동훈이 본인이 계엄을 막아낸 것처럼 이번에도 이게 그 국민과 당원들과 함께 계엄을 막아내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요. 그 다음에 또 뭐라고 했느냐. 또 뭐라 했냐면 이게 그 계속 똑같은 주장인데, 결국은 이제 그 계엄을 막고 당을 지킨 저를 허위 조작으로, 그러니까 당무감사위나 윤리위가 허위 조작 감사나 심의를 해가지고 나를 이렇게 부당하게 제명을 했다. 이렇게 계속 조작 감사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이제 그 뭐라 했냐면 이게 그 재심은 신청하지 않겠다. 뭐 재심해봤다 이제 뭐 결과가 달라질 건 아니니까 재심 신청은 안 하겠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한동훈의 계속 주장은 이번에 그 본인을 징계한 거는 완전히 그 조작 감사에 의해서 자기를 제거하려는 이런 이제 그 윤석열의 계엄하고 똑같은 행위다. 그러면서 이게 나는 재심은 안 하지만 그러는 게 그 당원과 국민들과 함께 계엄을 막아내듯이 반드시 이게 지켜내겠다. 이런 이제 그 기자회견을 지금 속보로 한 겁니다. 이거는 이게 어떻게 봐야 되느냐. 제가 이제 그 조작 감사인지 아닌지는요, 이건 아무리 봐도 이게 그 납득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이게 그 당무감사이나 윤리위가 다 이게 여-, 거의 뭐 숫자가 많은데 이거를 이게 그 조작 감사를 할 이유가 없고요. 또 이게 조작하면 이게 금방 드러날 텐데 조작할, 하등에 조작 감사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본인도 이게 그 다섯 개 계정, 가족들 계정으로 이게 칼럼이나 사설을 실은 거는 인정하잖아요. 그러니까 대치동에 살고 전화번호 똑같은 이게 다섯 개 계정이 있은 거 맞고요. 다섯 개 계정 맞잖아요. 그 다음에 거기에 두 개 아이피로, 두 개 아이피로 이게 글이 천 개 이상 올라온 것도 맞잖아요.
그럼 이게 뭔가 문제가 있잖아요. 도용이든 뭐든. 왜 가족 다섯 개 계정을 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두 개 아이피에서 올렸다면 이게 문제가 심각한데요. 그래서 그 두 개 아이피로 쓴 거를 다 이게 계정을 봐가지고 발표한 거 아닙니까? 여기에 무슨 조작이 있었냐 말이에요. 조작을 어떻게 하냐고. 제가 아무리 그 한동훈 측의 방송을 제가 어벤져스 전략이나 많이 봤는데, 아니 뭐 그렇게 쉽게 그냥 클릭했더니 한동훈이가 아닌 걸 뭐, 뭐 한동훈이 쓴 것처럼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또 서른 몇 살 진영구가 쓴 것처럼, 아니 그런 식으로 이렇게 그 쉽게 금방 클릭만 하면 아, 아는 조작을 하겠느냐고요. 치밀하게 공작을 하면 조작을 하지. 상적으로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이번에 윤리위가 수사를 공고했으니까 그럼 이게 누가 당무감사회가 조작했는지 어차피 한동훈 측이 고소해놨잖아요. 이게 무고인지 진짜, 진짜 조작했는지 수사를 통해서 이게 금방 밝혀지지 않겠습니까? 근데 제 상식으로는 다섯 개 계정이 두 개 아이피가 맞고 거기에 굳이 당무감사위원회나 윤리위가 책임을 질 텐데 굳이 말라고 조작을 억지로 하느냐. 더군다나 이게 당의 당직자들 다 관여할 텐데 조지가, 조작을 하등의 이유가 없다. 이 말이고요. 그 다음에 저는 두, 오늘 지금 핵심은요. 이게 그 제이의 계엄이다. 따라서 이게 그 싸우고 계엄을 막아내가 자기 지키겠다 이런 이야기거든요. 근데요. 근데 이게 징계가 왜 이게 계엄입니까? 뭐 계엄에 대해서도 이게 뭐 여러 논란이 있는데 계엄에 대해서는 이제 뭐 요건을 갖추냐 안 갖추냐 뭐 이게 논란이 있지만 이번 징계에 대해서 윤리위가 설명을 쭉 했습니다. 거의 엄청난 분량으로 이게 그 수천자, 거의 만자 가까운 써가지고 이게 설명을 했는데 윤리위는요, 오로지, 오로지 이게 그 팩트, 사실이 뭐냐, 증거가 뭐냐, 그 다음에 당헌 당규에 어느 조항에 어기느냐, 이 법적 평가를 어떻게 할 거냐, 요것만 이게 딱 고려하고요. 그 외 뭐 여론의 압력이나 또 이게 여론의 영향력, 또 지지자들 반발, 지방선거의 유불리 성, 이런 거 일체 이게 고려하지 않는다. 일체 고려하지 않고 우리는, 우리는 이게 팩트, 증거만 가지고 이게 그 당헌 당규에 따라 판단한다. 이랬거든요. 근데 이걸요, 이걸 이게 계엄이다. 계엄하고 이게 당에서 적법하게 징계한 게 절차에 따라 이걸 이게 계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까? 할 수가 있냐고요. 성격이 전혀 다르잖아요. 근데 문제는요, 계엄을 막아낸 거는, 그 누가 막아, 계엄 막아낸 게 한동훈이가 막아낸 거 아니잖아요. 계엄은 이게 어차피 민주당만 해도 과반이면 해, 해제 요구해가지고 대통령의 결단으로 계엄을 해제한 거예요. 그 민주당 의원 수만 해도 이게 충분히 되는데 한동훈이가 뭐 한 표도 없잖아요. 근데 본인이 계엄 막아낸 것처럼 이번에도 이게 국민과 함께 계엄을 막아내겠다, 징계를 막아내는데 이게 가능할까요?
계엄 해제는 민주당이 해제 요구를 했으니까 해제가 됐는데 대통령의 결단으로. 근데요, 이번에 민주당이 한동훈이 도와줘가지고 한동훈이 계엄 막는데 징계 막는데 민주당이 발벗고 나설까요? 지금 민주당이 반응이 나왔잖아요. 이랬지. 윤석열 사형 선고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안 하고 한동훈만 징계하는 국민의힘이 한심하다. 이게 민주당 반응이에요. 근데 저게 민주당이 한동훈을 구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개입해가지고 계엄 막듯이 이렇게 막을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아니잖아요. 결국요, 지금 한동훈은 이제 그 가처분은 들어갈지 모르겠어요. 본인이 재심 안 한다 했는데 가처분이 들어가면 이게 법원의 힘을 빌려서 막는 거지 국민과 당원과 함께 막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은 이게 가처분 해봤자 이길 가능성이 많지는 않아 보이는데 왜? 정당의 자율성 범위 내고 따라서 이게 법원에서 뒤집기도 어렵고요. 또 이게 법원에서 만에 하나 이긴다 하더라도 또 이게 다른 징계, 그보다 낮은 징계 뭐 이 년 당권 정지할 수도 있고요. 또는 이게 그 탈당 요구할 수도 있고요. 그게 아니고 또 이게 다른 사유가 나오면 추가해서 징계할 수도 있고 계속 징계가 반복되기 때문에 가처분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게 뭐 본인이 국민과 당원과 함께 막아내겠다 계엄이라니까 아마 이게 법원의 가처분은 법원의 힘을 빌려서 막아내는데 이거는 실익도 없고 이기기도 어렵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자, 그러면 이게 남아있는 게 국민과 당원과 함께 계엄을, 즉 자기에 대한 제명 결정을 막아내겠다는 건데 어떻게 막아내겠다는 거죠? 저는 이게, 이게 납득이 안 돼요. 어떻게 막아내겠다는 거죠? 뭐 이게 그냥 지지자들이 당사로 몰려가지고 막 시위하고 당사 포위하고 뭐 장동이 끌어내리라 이렇게 지지자들이 시위를 한다? 이걸로 이게, 이게 막아질까요? 또 이게 반대 시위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또 한동훈 제명하라는 시위도 있을 거 아니에요. 오히려 시위는 이쪽이 더 많이 하던데 그 우리 광화문이나 보니까. 따라서 이게 당원들 동원해가지고 물리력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그것도 안 되고요. 그럼 이게 국민을 동원한데 이거 뭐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뭐 예를 들어 이게 탈당해가 시, 신당을 만들면 모르겠는데 탈당도 안 한다잖아요. 국민의힘이 또 가진 게 많으니까 탈당 안 한다 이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게 도대체 뭐로 막느냐 이거야. 뭐 양향자 최고가 전당원 투표 한번 하자는데 근데 전당원 투표하면 제명 여론이 더 높게 나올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그 여론이 나왔잖아요. 그러면 이게 완전히 두 번 죽는 거예요. 뭐 저는 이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보는데 윤리위의 판단을 왜 전당원 투표를 합니까? 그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보는데 근데 전당원 투표를 해도 이게 여론이요. 국민의힘 지지층 중에 제명하자는 여론이 더 많았거든요. 그 여론조사 나온 거는 본인도 알 거 아니에요. 따라서 이게 저는 아무리 봐도 이 국민과 당원과 함께 한동훈 측에서 실제 이거 막아내겠다.
이걸 이게 그 계엄 막듯이 막겠다는 계엄은 민주당의 협조로 이렇게 막아냈는데 과연, 과연 한동훈 측이 이걸 이게 그 어떻게 막아낸다는 건지 도저히 납득이 안 됩니다. 지금 계속 그 속보가 뜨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기자회견을 하고 있는 거예요. 허위, 그 핵심은 이게 제가 말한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서 이게 이미 답정너 윤리결정이니까 재심 신청할 이유는 없다. 지금 현재 그 지지자들이 뭐 기자회견장에 오기는 와도 실제 그리고 기자회견장에 김형동, 배현진, 박정훈, 정성국, 고동지, 유용원 친한동계 의원들이 왔는데 이렇게 친한동계 의원들이 반발하고 또 이게 뭐 일부 친한동계 아니더라도 뭐 소장파라면서 뭐 또 있잖아. 맨날 뭐 김재섭, 김용태 뭐 이런 데 그 또 우리 옛날 사과 주도했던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좀 이게 비판하고 있는데 그런데서 이게 윤리나 당무감사위가 독립된 기구인데 이걸 이게 지도부가 뒤집을 수도 없을 뿐더러 또 이게 장동혁 대표가 오늘 기자회견에서 뒤집을 생각이 없다 이랬잖아요. 그럼 이게 내일 십오일 날 아마 최종 최고위원회 의결이 된다. 재심 안 하니까 내일 된다. 그러면 이게 그 어떻게 될까? 참 당이 뭐 이런 깊은 내용 속으로 이게 빠져드는데 어차피 한 번은 이게 겪어야 될 일은 맞잖아요. 지금 이게 그냥 이거 듣고 간다 해서 뭐 봉합이 되는 것도 아니고 또 이게 친한동계와 이게 반한동계가 하나로 화학적 결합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한 번은 이게 겪어야 될 문제 아닌가 이렇게 보고 앞으로 이게 남은 변수는 이제 뭐 최고위원 의견은 이게 분명한 것 같고요. 위원들이 다 그래 바뀌었으니까 우재준하고 양향자 외에는 없거든요. 최고위원은. 그러면 남아있는 게 가처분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이게 별 실익이 없다. 이기긴 어렵고요. 이렇게 보이고 그러면 이게 물리적으로 이제 계속 충돌이 일어나나? 한 이런 생각 들고요. 앞으로 이게 그 당이 엄청난 이게 혼란 속에 아마 빠져들 것 같은데 그러나 이게 그 한 번은 거쳐야 될 이런 이게 내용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요. 하여튼 정면 돌파 외에는 답이 없다. 그냥 원칙대로 정면 돌파해야 되고요. 지금이라도 이게 그 한동훈 측은 너무 이게 극한적인 대결 이게 무슨 도움이 보내 되겠습니까? 오히려 이제 그 좀 자숙하고 반성하는 이게 맞는데 근데 이런 극한 대결 오니까 참 이게 그 그래서 계속 제가 이게 자업자득이라는 게 처음부터 깨끗하게 인정하고 사과하고 그리고 이게 그 책임을 지겠다는 자세로 나왔으면 이 사태까지는 안 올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이게 그 자업자득이 아닌가 이런 심각한 상황이고 거기에 한동훈뿐만 아니라 측근들이 계속 이 그 소위 말하면 이게 그 더 매를 번다는, 더 오히려 이게 그 강한 징계를 유도한 거 아닙니까? 계속 이 당무감사위원장 고소하고 윤리위원들 명단 까가 공격하고 계속 이 장동체제 흔들고 이게 그 이 사태다. 결국에 자업자득 사태다. 이렇게 보고, 하여튼 중요한 거는 한동훈 측이 기자회견에서 재심 청구 안 한다고 밝힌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제이의 계엄이다. 그래서 이게 그 국민과 당원과 막아내겠다 했는데 제가 보기에 계엄을 막은 거는 민주당, 우리 이쪽인데 지금 민주당이 도와주지 않을 뿐더러 여론상으로 이게 그 한동훈한테 좀 불리하거든요. 따라서 이게 어떻게 막아내겠다는 건지, 과연 이게 물리적으로 뭐 시위를 해가 막겠다는 건지, 방법이 뭔지, 결국에 그 탈당 외에는 이게 방법이 없지 않냐. 근데 따, 따라 탈당할 사람이 누가 있겠냐. 없다고 보거든요. 결국 이제 그 조금 반발하다가 결국 이제 그 사그라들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 감사합니다.